할렐루야. 오늘 드릴 설교의 제목은 무화, 무화과 나무와 성전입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시간적으로 또는 순차적으로 두 가지 사건이 병렬로 관계되어 결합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에 대한 저주와 성전 정화 사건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은 각각 다른 사건이 아니라 함께 이해해야 할 사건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바로 옆에 있는 마을인 베다니에서 묵으셨다가 아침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길에 무화과 나무 한 그루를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화과가 먹고 싶으셔서 가까이 가셨는데 그 나무에는 잎만 무성할 뿐 아무런 열매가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 시기는 무화과 열매가 열리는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우리로서는 조금 이상합니다. 계절이 아니어서 무화과 나무에는 열매가 달려있지 않았을 뿐인데 예수님께서는 그 무화과 나무를 향해 앞으로 영원히 너는 열매를 맺을 수 없을 것이다 라며 나무에게 저주를 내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나무는 하루가 지나 말라 죽고 말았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사 장 이십오 절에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에서 알 수 있듯이 무화과나무는 풍요와 번영의 상징으로 나무 자체가 크고 우람하여 보기에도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사십팔 절 등에서 보면 무화과 나무의 그늘은 기도와 명상과 휴식의 장소로 이용되곤 했습니다. 또한 잎이 무성하게 되었을 때 열매도 함께 열리는데 이스라엘에서는 일 년에 두 번 혹은 세 번, 즉 유월과 팔월 그리고 십이월에 그 열매를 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일은 이 사건만을 보면 이해되지 않는 참 이상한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너무 과격하신 것은 아닌가? 무정하시고 성격이 참을성 없이 급하신 것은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드는 사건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무화과나무 사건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성전 정화 사건과 동시에 이해하면 해석될 수 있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뒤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곧장 성전에 들어가셨죠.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은 놀라운 일을 벌이십니다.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릴 제물들을 사고 파는 사람들, 돈을 환전하는 사람들을 내어 쫓으시고 테이블을 엎으시고 의자를 뒤집어 버리셨습니다. 테이블은 제물을 올려놓고 파는 곳이었고 의자는 환전상이 앉아서 돈을 바꿔주는 곳이었습니다. 이 의자를 뜻하는 이태리어 방코에서 바로 은행이라는 영어 뱅크가 유래되었습니다. 이들은 장사꾼들이 아니라 성전을 통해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종교 지도자들이었죠. 그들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은 흠이 없어야 할 것을 강조하며 제물들을 비싼 값에 팔았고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로마에서 사용되는 돈이 아니라 성전 헌금용 돈이어야 한다며 비싼 수수료를 받으며 환전해 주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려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용하여 자기 배를 채우는 종교꾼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보며 경노하셔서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사야서 오십육 장 칠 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며 내 집은 모든 이들이 기도하는 곳이라고 그들을 꾸짖으십니다. 그들이 재물을 사고 팔고 돈을 환전해 주던 장소는 성전 안에 있던 안나스의 상점이라는 곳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안나스와 그의 사위인 가야바는 대제사장이라는 그들의 지위를 이용하여 성전 안에 버젓이 물건을 사고 팔고 돈을 바꾸어 주는 상점을 만든 것입니다. 성전을 타락시킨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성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데 너희들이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를 가로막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준다는 명분으로 돈을 가로채고 장사로 너희의 배를 불리는 것은 강도짓이다 라고 경노하시며 당시 종교인들과 종교체제를 강력히 비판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부로 성전이라고 부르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사실 교회라는 용어도 맞는 용어는 아닙니다. 성전이라고 부르는 것은 더 위험한 것입니다. 도대체 한국에 성전이 얼마나 많이 존재하는 것입니까? 예배당이라고 해야 옳은, 옳은 말이죠. 오늘날 한국 교회에서는 하나님과 친밀히 경건하게 만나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목회자의 원맨쇼적인 설교와 다른 프로그램이 많아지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본질이 옅어지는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무화과 나무의 사건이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당시 성전과 성전의 지도자들, 율법과 바리새인들은 모두 화려한 종교의식과 형식만을 잔뜩 늘어놓을 뿐 정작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에는 관심이 없는 종교꾼과 종교체제에 불과하였습니다. 이들은 잎만 무성한 보기 좋은 무화과 나무일 뿐 가장 중요한 열매는 없는 이들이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모습을 통해 이러한 외식적이고 변질된 종교 체제에 대한 심판을 선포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문 이십오 절에서 해석적 힌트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앞의 믿음으로 하는 기도는 이십오 절의 용서의 삶을 근간으로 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즉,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용서하는 삶을 살지 않는 것은 거짓 믿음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 비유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의 삶이 바로 이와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식적인 신앙행위로 우리의 삶을 채색하고 하나님을 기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외식에 기만당하지 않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기도에 관한 이 말씀이야말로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에 대한 실제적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형제를 용서하지도 않으면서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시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운운하는 것은 우스운 이야기라는 말입니다. 내 삶에 기독교적인, 복음적인, 크리스찬적인 가치관과 세계관이 전혀 묻어나지 않는데 교회에 와서 경건한 척, 홀리한 척 믿음을 운운하는 것은 거짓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말씀으로 마무리하시면서 하나님을 믿으라라고 마지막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는 관계와 기도를 회복하라. 하나님과 참된 관계 안에서 서로를 용서하고 관계를 회복하라. 가식적 신앙생활, 종교생활을 버리고 가장 중요한 신앙의 근본인 하나님과 깊이 있게 그리고 성실하게 교제할 것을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역시 이러한 종교생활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을 수 있습니다. 수많은 외식과 많은 이들의 시선에 맞춘 종교생활, 강박적인 율법주의, 종교적인 전통과 종교 형식에 대한 우상화, 우리의 욕심과 욕망을 추구하기 위해 믿음을 활용하는 태도들, 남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가운데에서 가지는 우월의식 등을 통해 우리 역시 열매는 하나도 맺지 못하면서 보기에만 좋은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는 아닌지 깊이 생각하고 반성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다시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본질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참된 믿음과 사랑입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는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색의 가을이 천천히 우리 곁으로 다가서는 이 계절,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며 친밀하게 하나님을 만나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웃 사랑으로 함께 확장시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